씨. 음, 드라이버, 오케이. 드라이버로 뭘 해야 될까요? 불 켜나 안 켜나 똑같고. 음, 드라이버로 슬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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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쩍. 오케이. 드라이버로 안 되네. 드라이버로. 아하. 오, 깜짝아. 야씨, 깜빡이 켜고 들어와. 아, 깜빡이 켰구나. 괜찮냐고? 여기서 일어, 이상한 일이 일어나는 것 같진 않아. 다음 지진이 일어나기 전에 여길 떠나야 될 텐데? 어호, 뭔가 지, 꿈이 무너지고 있나 보구나. 아, 눈깔 뽑으면 안 됐었네. 배드 엔딩 안, 안 하려면. 거기서 뭘 해야 되지? 챕터 쓰리, 묘지. 그럼 거기에서 뭘 해야지 눈깔을 얻을 수가 있을까? 어렵군요. 배드 엔딩 보긴 참 쉬운데. 뭐야 이거? 아, 이거 기억났다. 이, 이거 나중에 필요해. 근데 어? 전에는 여기 올 때 이렇게 안 나왔는데? 이게 그냥 잡으면 피투성이 되는 걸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장갑을 구해야 되는데 장갑 안 구하면 이거 근데 피 벌써 아니야. 이거 최대한 그, 뭐야, 해피엔딩 루트를 찾아보자. 어차피 지금은 배드엔딩밖에 못 보긴 하지만 최대한 그래도 피 안 보고 나쁜 짓 안 하는 방향으로 갈게요. 엔딩이 여러 개인 것 같으니까. 우선 최악의 엔딩은 제가 다 죽이고 막 다 부시고 부실 수 있는 거 다 부시고 다 해가지고 배드 엔딩 봤거든요. 최악으로. 근데 그건 그냥 자는 엔딩이었어요. 그거 보면은 여러 가지 엔딩이 있는 것 같으니까 삽을 얻었네. 지렁이는 어디다 쓸까? 어? 뼈다귀도 얻었네. 물음표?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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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도 갈 수 있구나. 어, 거미다. 지렁이지, 거미는. 어, 아니네. 그럼 뼈다귀? 아니야? 뼈다귀 던질 수 있나? 물어, 물오기 시킬 수 있나? 아니야. 어, 뭐야, 이브? 어, 오로라? 오로라 민씨? 음, 어, 저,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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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렁이, 지렁이, 네 친구다. 아닌가? 어, 혹시 거미는 불에 약, 아니네. 풀속성은 아니구나. 음, 문 잠겨있고. 음, 여기서 더 뭐 할 수 있는 건 없으니까 나가자. 삽질 안 되고 뒤로 가볼까? 헉, 어머나. 어, 이거다. 초다. 어, 오, 열쇠 얻었고. 오, 뭐야. 깜짝이야. 피눈물 흘려. 아, 싫어. 저런 거 싫어. 삽질할 수 있는 데는 없고. 잠깐, 잠깐, 잠깐. 내가 여, 아, 여기가 여기고, 여기서 이렇게 가고. 아, 피눈물 아직도 흘려. 메멘토 모리?
음, 열쇠. 혹시? 아니네. 여기서 뭐 더 얻을 수 있는 건? 어? 여기 뭐 거네? 아하! 뼈다귀를 여기다 써? 오케이. 어, 어, 이거 뭐 얻었다. 곡괭이다. 곡괭이 얻었다. 오케이, 나이스. 오로라, 오로라 미스가 또 여기 있네? 어, 어, 어? 이건 뭐야? 어? 지렁이가 살릴 수 있어. 아니네. 그럼 불질러? 아니야. 어? 파리다. 지렁이가 파리 먹나? 아니네. 삽으로? 아니네. 곡괭이로? 어, 저, 저, 파리 새끼도 뭐 어떻게 해. 오, 오, 깜짝아. 아줌마, 깜빡이 켜고 오세요. 여기서 뭐 하는 거니, 아가? 혹시 지금 우리가 처한 문제의 근원을 찾으러 온 거니? 그건 정말 바보 같은 심부름이야. 죽음은 이곳을 떠난 지 오래란다. 죽음이 없으면 우린 이 꿈에서 절대 벗어날 수 없어. 이미 알고 있겠지만 현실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이곳에서 죽어야 해. 우리가 두려워하는 그 괴물에게 당한 사람들도 마저도 말이야. 정말 우스운 일이지. 불멸이 오히려 인간들에게 고통을 준다니. 끝? 진짜는 우리뿐이라. 나머지는 우리의 상상을 만들어줬고 세상은 계속해서 나빠지고 있어. 우리가 자신의 그림자를 두려워함으로써 또 다른 아, 악순환. 우리의 꿈은 점점 끔찍한 악몽으로 바뀌고 있고 악순환의 반복이다. 오케이, 그래서 어쩌라고. 걱정하지 않아도 돼? 어? 어, 덩치 보니까 뭐 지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몇 가지 재주를 배울 수도 있다. 이슈 죄송? 만약 그것이 너에게 온다면 카메라를 가져가라. 묘지를 해, 해치고 다니는 미치광이 장의사가 여기에 있어. 겉은 평해 보이지만 생각보다 머리가 좋아 보이진 않아. 상대방이 죽었던 사람과 사람이 보이면 어, 아, 공격, 공격당했다는 게 얘한테 공격당했나 보다. 덮치려고 하면 아, 사진기를 이용해라. 플래시를 무서워하니까. 거칠게 생겨가지고 플래시를 무서워하는 겁쟁이라니. 거민 아닌가 보네. 그럼? 지하실 쪽으로 가라고? 오케이. 문이 잠겨 있었어. 생전 처음 보는 잠금 장치로? 지하실로 가서 잠긴 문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 흠, 아, 개 무섭네. 혹시 이 문인가? 아, 이 문 아니었어? 김치. 아, 괴물 나와. 괴물 나오지 마. 어? 어? 무덤을 헤쳐도 되나?
어? 문 열, 아, 안 되네. 어, 혹시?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그냥 손으로 하면은 아마 피가 묻을 거야. 음, 다치면 안 되지. 오, 문 열렸다. 이거 삽으로 혹시? 아씨, 무서운데. 오, 씨, 깜짝아. 아니구나. 어? 오, 뭐야? 어, 지렁이? 삽? 깜짝 놀래켜서? 아니네. 망치, 피클. 얘는 또 뭐야? 얘한테 뭐 줘야 되나? 어, 장갑이다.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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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아, 얘 만져가지고 물린 거야. 이거 괴물 어디 갔어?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야, 이씨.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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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어, 깜짝이야. 오케이, 꽃. <coughs> 무서워. 제발 이러지 마. <coughs> 어, 씨. 이, 개 무섭네, 씨. 꽃을 여기다 바치나? 어, 맞네. 어, 파리 어디가? 음, 뭘, 주, give and take 모르니? 꽃을 줬으면 너네도 뭐, 나한테 뭘 줘야 되지 않을까? 그게 인지상정 아니야? 쥐새끼한테 아무튼 물리면 안 되고. <coughs> 아우씨, 깜짝아. 갑자기 뭐 프랑켄슈타인 나와가지고 개 깜짝 놀랐네, 진짜 레알. 지렁이 드실래요? 어, 음, 또 여긴 힌트가 뭐야? 여기 못 들어가고. 뭐 줘야 되지 않니? 파리야? 내가 너한테 꽃을 줬으면? 음, 아, 아유, 아니, 뭐. 이걸 부셔야 되나, 결국? 부시기 싫은데, 결국. 어? 부셔도 되네? 응? 아, 혹시 삽으로? 맞네? 이거 해도 되나? 파도 되나? 이거 판다고 배드 엔딩은 아니겠지? 피 안 줬으니까. <gasps> 시체가 있네? 오! 잠시만요. 후레쉬 없는데? 지렁이라도 먹을래? 아니? 아니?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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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런 걸 줘? 손 줘? 가져가도 돼? 혹시 이걸로 마법의 손인가? 아니네. 아니? 뭐지? 혹시? 재물을 바치면? 아, 아니네. 재물 바치는 것도 아니네. 혹시 여긴가? 아, 여기도 아니네. 혹시 파리? 아니네. 야, 이건 뭔데? 잠깐만. 어? 얘는 묘지명도 못 보네? 이 팔 아세요? 아니네. 모르시네. 응? 쥐, 쥐한테 주라고 그러면? 쥐밖에 없는데 이제? 쥐님? 이걸 드셔. 아니네. 음? 팔로 뭐 하라고? 거미님? 어, 거미님이다. 거미님한테 팔을 드리려면? 어떻게 되는데? 뭐 안 주세요? 어, 오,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잡아, 잡아, 잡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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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무것도 아닌가 보네. 지렁이 혹시? 야, 뭐 줘야지. 음, 이것들이 그냥, 그냥 공짜로 먹네? 아이고, 어떡하냐? 아, 나도 안 줬구나, 뭐를. 아, 난 너 살려줬잖아. 땅, 땅에서 파가지고. Give and take 아니야? 어, 뭐야, 이거? 뭐니? 살점? 혹시 쥐님? 아, 맞네. 해골 얻었고. 어? 잠깐만 있어봐. 살을 다 먹으면? 뼈다귀가? 뼈까지 씹어먹니? 그래. 닭뼈까지는 이해를 하는데. 네. 여기야. 어, 해골 제물 주고. 팔팔팔, 팔뼈. 뼈 하나 더. 거미님이 주실 것 같은데 왠지. 아, 역시. 지렁이는 어디다 쓰지? 지렁이는 쓸 타이밍 놓쳤나? <clears throat> 음, 우선 이거를 완벽하게 만들면, 어? 열렸다. 오, 오호, 죽음의 예술. 응? 응? 어. 응? 어, 아, 그러니까 유에프오도 그렇고. 응? 어? 아, 설마 밤? 어, 밤낮이 바뀌었구나. 어, 별이다. 힐끔? 아, 이렇게 별을 얻는 거구나. 오키도키.
야, 너는 뭐냐? 이 꽃 한다고 뭐, 뭐 주, 안 주나 아무것도? 어, 안, 아, 안녕하세요? 소, 손이 인사, 음. 밤이 지나야 아침이 오는 법. 그러면 사람들은 꿈에서 깨어나. 하룻밤을 끝내라고. 이 상황을 이겨낼 방법을 알아낼 수 있을지도 모르고. 오케이, 내가 꿈 깨울게요. 근데 당연한 말을 하시네요. 도움은 안 되고. 아, 얘 아직도 울어. 아, 여기 별 하나 더 있고. 지금 몇 개 모았지? 세 개 모았고. 아, 이 할아버지 아직도 이렇게 계시네. 아하, 아하. 이 상자는 뭘까? 아하, 별이 여기 숨어 있었구만. Good, good, good. 다 모았지? 그러면. 어, 여기가 아니네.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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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여기 또 있다. 어, 파헤쳐진 무덤가. 별 얻었고. 도막사무. 제크 가이 프리즈. 응? 된, 어, 열린다, 열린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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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잠깐, 나, 나 후레쉬 없는데? 오! 뭐야? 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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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야? 이러면 안 되는 거야? 뭐 해야 돼? 야, 뭐야? 야, 어두워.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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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다시 한, 어? 뭐야? 여기 있던 거 어디 갔어? 이, 이, 뭐, 뭐가 나왔나 여기서? 아닌데 여기서 문이 두들겼는데? 어, 잠겼다. 어, 대가리 없었다. 아, 대가리래. 어, 서, 서, 머리 없어졌다. 아, 이 새끼는 아무것도 안 주네 계속. 오, 그녀를 만났다고? 그녀가 여기 있어? 나 아무도 안 맞았는데? 은신처에 아주 중요한 곳이 숨어져 있었다. 죽음을 여기로 데려올 만큼 소중한 무언가? 응? 어, 아, 똑같은 말 하시네. 그녀? 죽음이 그녀야? 근데 왜 죽음이라 말하고 그녀라고 또 말해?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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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깜짝아. 오, 뭐야. 지워졌다, 여기가? 잠시만요. 여긴 결국 못 여나? 음, 뭐 더 얻을, 얻을 수 있는 것도 없, 없는데. 여기도 뭐 딱히 없고. 음. 오, 따라오지 마? 이건 뭐야? 지우개 조각? 지우개 조각? 오, 깜짝아. 오, 깜짝아, 씨. 이건 뭐야? 오, 그거 테디베어. 아, 겁먹지, 겁먹었어. 미안. 안전하지 않던데. 프랑켄슈타인 돌아다니던데. 누구하고 대화를 하는 걸까나? 나쁜 놈? 아, 병원에 나쁜 짓. 아, 씨, 안 하려고 했는데, 씨. 다, 다음 플레이에서는 나쁜 짓 안 할게요. 아, 눈을 찌르는 게 정말 예의 없는 행동. 미안. 아, 근데 눈 깎으면 어떻게 했냐고. 왜 코인가? 응. 너희 부모님 널 보시면, 하, 아씨, 그냥 부모님은 기, 어, 이 탈룰라? 친구는 있어? 자신의 부모님을 지켜달라고 했다고. 아, 땅속 깊은 곳에 주무시고 계셔? 아이고야. 힘든 부탁은 아니지만 진짜 몸이 있었으면 훨씬 일이 쉬... 아, 몸? 네 몸 병원에 있어. 이상한 몸뚱아리? 어, 도와줄게. 어, 지우개를 리한테 쓸 수 있다고? 호잇? 오, 오, 대가리가 왜 이래? 피 묻은 테디베어. 오, 문 열렸다. 리빙데드 개봉박두. 아, 야, 여기서 수술해가지고, 아, 그 프랑켄슈타인 대가리 따고 이거 한 건가? 아씨, 개 무섭네. 아, 그냥 나가는 거야. 어? 심장 못 얻어? 아까 심장 얻을 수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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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